도망가 도망가. 네 이속을 보여줘.
오 씨발년.
온다. 어, 그래 존나 끌고 있기는 해.
아, 나 그냥 이속 원툴이구나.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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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먹었어!
어떻게 먹었냐?
바로 보이자마자 바로 바로 박아.
떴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까비. 아,
오, 야, 쫓아왔어.
아, 까비. 우와!
이겼죠?
오, 아니 뭔데?
호! 페이커 같았죠?
아니.
페이커는 더 못하지.
예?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laughs> 싸버렸죠 안무 선수. 아, 나오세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야, 씨발, 슬레이드 하고 있어.
You wanna know about something scary? The Shibuya incident.
오, 현상강님. 그렇던데?
잡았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죽어 그냥.
네?
너무 멀어요, 나.
컷! <laughs> 어떤데 전략?
Op 4 last stop standing.
응, 나갔네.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암살자냐?
아, 나 IQ 해야겠다. IQ 높으니까. 내 어딨어? 왜 불안짐승.
<laughs> IQ 높은 거 맞아?
We need to locate a bomb.
<laughs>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IQ 다시 높아지고 있어. 멋있는 거 해야지 또.
2층 기숙사 아이방.
Secure the bombs.
프레시야?
아, 이거 몰라?
아, 뭐야, 이거 막혀있어. 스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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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와, 빅맥! 어, 뭐야, 시체였네?
씨발.
미친놈이야, 너? 와하하.
4 last operator standing.
오호 이거거든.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와, 표성 그냥 대박 쳤네. 예?
떠나.
어?
댄스 나로
그럼 또 들어간다.
이것만 봐준다.
후, 감사합니다.
에코도 아닌데, 어? 거기 짱 박혀 있어가지고. 어?
런던.
이거 뭐하는 짓이야, 왜?
미안 미안 나갈게. 미안 미안.
어?
이거 안 돼.
아니, 또 안 열 안 되잖아, 이거.
현아, 나 이거 어떡해?
존나 못하네, 얘.
<laughs> 이게 뭐야?
나 이거 어떡해?
<laughs> 얘 어떻게 이러고 있어?
이 자식을 어떻게 할까, 진짜.